이렇게 경이로운 삶도 있구나. 그리고 제 핸드폰에는 많은 사람들이 봐, 당신이 기도해라 하니까 내가 기도 덕분에 들어왔다고 그래서 제가 좀 신앙심이 좀 부족한 거 고백합니다만은 아, 열심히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도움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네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1, 2번을 이기겠냐? 어? 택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 걸로 압니다. 그러나 저는 정의가 불의를 향해서 투쟁을 선포하는 순간이 정의에게는 승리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을 요새 한 2, 3주 동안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아침 신문에도 그런 제목이 나와 있는 거 보았습니다만 대한민국에서 헌정 질서가 수립되고 대통령 선거가 19번이나 돼서 지금 20번째인데 여야를 막론하고 이토록 모든 조건에서 대통령 후보답지 못한 사람이 나서서 설치는 선거는 없습니다. 저는 예를 들면 이회창 후보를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잘 압니다. 제가 우스운 얘기를 하도 많이 돌아다녀서 여야를 막론하고 많이 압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제게 원수지어서 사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그 양반이 예를 들면 노무현하고 붙지 않았습니까? 얼마든지 대통령 하고도 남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김종필 선생이나 이회창 선생이나 뭐 누구든지 간에 다 대통령을 할 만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두 사람에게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두 사람 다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될 사람들이에요. 뭐 그 내용은 여러분이 잘 아시겠죠. 그런데 나중에 지나고 보면 우리 국민들이 그러면 니들이 그런 거 뽑아놓고 그런 거 찍으라고 하면서 딴소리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가 돼요. 나는 제3의 대안으로 김경재가 있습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표를 얼마나 받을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양심이 있고 양식이 있고 이 시대의 정신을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저를 찍지 않고는 못 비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자랑할 건 특별히 없습니다만 크게 흠잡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8년, 10년 동안 현실 정치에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도 그랬습니다만 무슨 경제적으로 누구 돈을 받고 어쩌고 자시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 그런데 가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가담하지 않으면 이렇게 안 삽니다. 그래서 어제도 제가 무슨 방송하면서 제가 세상 떠난 우리 집사람이 도와갖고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제가 이거저거 보태서 한 21억이나 22억 재산이 있는데 아니 성남시장하고 경기도 관찰사를 그렇게 맹렬하게 힘있게 한 이재명이가 어떻게 32억밖에 돈이 없을까? 저는 그 정도 경력을 했다면 착실하게 해도 한 5, 60억은 있었어야 하는데 하는 느낌이 들어서 참 신통한 사람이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문제가 없고 이념적으로 문제 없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것을 강조하는 것은 좀 쑥스럽습니다만은 조 바이든하고 제가 잘 아는 친구입니다. 미국에서. 근데 내가 그걸 또 주장하는 게 창피해서 그런 거 안 합니다만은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돌아와서 벌써 30년 가까이 됐는데 크리스마스 카드 보낸 적도 없고 전화도 보낸 적도 없고 해서 뭐 잊어먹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여간 미국에 살 때는 제가 저하고 나이가 동갑입니다. 그래서 조하고 저는 이제 형제 발음에서 제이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조야에 아직도 제 친구가 많이 있습니다. 학교 유펜 대학 친구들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트럼프는 저하고 유펜 동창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나라의 national interest, 국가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하고 상대하는 데서는 아마 제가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